무사셋.
저희가 이제 그쵸? 음식도 먹고 네.
술도 먹고.
아직 안 깼고.
<laughs> 한껏 이렇게 취기가 오른 상태에서 <laughs> 네.
이게 리얼이야. 근데 거의 이렇게 놀아요. 명절 때 맞아.
지금 발끈하신 건가요? 아니면 <laughs> 네. 아, 지금 취하신 건 아니시죠?
아니야, 아니야.
네. 네, 저희가 게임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텐션 좋습니다.
좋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개, 개.
개.
이렇게.
이름이 어떻게 되는 거야?
참는 겁니다.
아.
3, 3, 3, 3, 2, 1, 땡!
오!
아,
순서를 정하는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부터 저희가 하면 되겠네요. 대충 하세요. <laughs> 네.
<laughs> 빨리 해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아, 우리들이 가위바위보.
제가 제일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무사님이 1등.
아.
아, 첫 번째.
오케이.
네, 청무사님이 두 번째.
오케이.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낙 있나요?
낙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높게 던져요. 막 그렇게 할 필요 없죠.
구종 목포라서
낮게만 안 던지면 되어지는 거죠. 낮게만.
네.
오케이, 좋습니다.
낮은 것 같은데.
아, 그래? 너무
아니,
<laughs> 걸.
낮았어?
그래도
아니야. 인정, 인정,
걸?
걸.
인정, 인정.
오케이.
네.
걸이면 세 번째인가요?
하나, 둘, 셋. 초성이다, 초성.
초성 퀴즈.
자, 초성 퀴즈.
네.
3, 2,
열라 죄송.
<laughs>
모르겠어. 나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땡!
초성 퀴즈.
또 초성 퀴즈.
땡! 연미음 지읒 시옷.
아, 알겠다.
연말정산!
딩동댕!
아, 맞네.
이거 맞춘 걸로 쳐야 되는 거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통과했고, 그 다음 이제 제가 하면 되겠네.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복의 기운을 받아서, 자, 청룡이여 날아라. 하나, 둘, 셋.
오, 오!
아싸, 윷.
윤 나왔어. 오, 오.
그러면 일단 제가
유심이 몇 개지?
한 번 더.
독에 걸윷 이렇게까지 보내놓고 한 번 더 던져보겠습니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도가 나오면 좋겠네.
자, 하나, 둘.
낙, 낙, 낙.
낙이, 낙 아니에요?
아, 낙.
낙입니다.
아, 낙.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처음부터 다시?
<laughs> 윷까지는 인정해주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하셔야 됩니다.
와.
아, 그러니까 박수 나쁜 사람 아닌데.
아, 자, 그 다음에, 예, 안무사님, 오케이.
네, 네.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말았네.
아, 또 윷 나와라, 윷 나와라.
<laughs> 개,
네.
개.
개, 오케이.
참참참 게임.
참참참.
아.
참, 참, 참.
와!
와!
<laughs> 너무 나는 그 살짝 하면 그럴까 봐 너무 높이 던져도 안 되겠다. 하나, 둘. 개, 개.
개.
오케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잡는 겁니다.
와, 정말 이기면, 여기서 퀴즈 이기면 잡는 거죠?
잡는 겁니다.
아이고, 죄송해라.
이게
일단은
참참참 이기면.
참참참해서 이기면,
이래 놓고, 아, 이 참참참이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잡힌 거네요?
그죠?
참, 참, 참.
<laughs>
아싸!
수차례. 아, 저는 저 집무사님 잡힌 줄 알고 되게 좋아했었는데, 아, 제가 착각하고 있었네.
<laughs>
아, 잘하자.
아, 도다.
오, OX.
OX 퀴즈.
OX 퀴즈.
노무 관련 OX.
아, 너무 관련?
네.
어허.
이번 연도 영국의 최저임금은 우리나라의 2배 이상이다. 3, 2, 1, 땡!
오!
와,
아, 예,
아니,
정말 이거 어떻게 알아?
같은데.
이거 어떻게 알아요?
영국 최저임금을 어떻게 알아?
영국 최저임금 얼마인가요?
아니,
답이 얼마, 뭐예요, 진짜?
영국 최저임금은 11.44파운드로 18,500원입니다.
와, 굉장히 많이 받긴 많이 받네.
18,500원?
네.
여기 우리나라 이번에 최저임금 얼마예요?
9,860원입니다. 네.
아, 역시
<laughs>
아.
문제 풀도 저희들한테 공유를 안 해줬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맞추는 거 정말 쉬운 거 아닙니다.
맞아.
윷.
낙.
이럴 수가.
낙관하시면 안 돼.
아니, 이거 지금, 나.
조금 안전하게 던져야 되겠다. 자, 야, 이래도 튄다.
아니.
낙이 진짜 변수네. 이 낙만 안 되면 될 것 같아, 낙만.
좋아, 좋아.
오케이. 도도 괜찮아.
오, 네네. OX 퀴즈.
서울시에는 세무서가 30개 있다.
오.
O, X. X 땡!
아.
아, 아니, 근데 제가 틀린 거는 다 외국 문제였지만, 세무사님.
쉽지 않겠다.
아, 근데 어떻게 알아, 이거를?
구마다 다 있는 건 아니니까. 그죠?
몇 개예요?
네.
너무 궁금한데? 이거 몇 개지?
좋습니다.
몇 개예요?
네.
서울시에는 세무서가 29개 있습니다.
와!
인생 한 방.
네. 잘 던져, 잘 던져. 개.
개.
자, 저를 올라왔고, 여기서 하트.
잡았어요. 아, 참참참이네.
참참참참이죠?
참참참.
참참참.
자, 참, 참, 참!
<clears throat>
아싸, 성공. 그러면 제가 다시 강등이고.
잡히고. 이 두 분은 안 끝나겠는데요?
이게 뭔가요?
네.
저 개 안 나올래요.
진짜.
다른 거 할래요. 다른 거. <laughs>
<laughs> 참참참.
참, 참, 참!
아, 성공.
야,
또 내가 강등. 야.
이 두 분은 계속 이 개에서만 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본인이나 잘해요.
개에서만. 예.
참참참이고 이리
참참참.
잠깐만요.
오시고.
참, 참, 참!
오케이!
아, 성공.
<laughs> 너무 좋아.
정립 다 적어놓고 계시죠? Good, good, good.
아, 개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진짜.
안 죽었다, 개다.
아니, 참참참이 남았으니까, 아직.
아, 그렇군요.
참참참 남았으니까.
그쵸? 참참참이 나왔죠?
네.
참, 참, 참!
아, 그러면 다시 뒤로 가는 거죠?
야. 네, 데려가요.
오케이.
그렇지.
오, 유치다. 하나, 둘, 셋, 넷.
뭐야.
유시죠?
여기까지 왔어요. 개.
개. 그러면 끝나는 거죠?
인정.
끝나는 거야? 저 끝이에요?
인정.
네.
정말로 끝이야?
아, 그러면 5개, 선물 5개.
이거 안 하고 오는 게
저 5개 된
선물
맞죠?
거예요?
5개.
오케이, 좋았어.
되신 거예요.
축하, 축하, 축하.
와! <laughs>
네. 아, 어떻게, 어떻게, 저 유시
유시예요?
인정이죠? 이거?
이거
아,
90도 넘었죠?
유시예요?
유시죠, 유시죠. 이거는 누가 봐도 유시죠. 아니, 각도가 120도인데, 이거는 90도를 넘어섰어요.
인정.
<laughs> 네.
유시야? 끝이야?
축하, 축하, 축하.
아, 정말.
제가 꼴등입니다.
구독자 선물은 안무사님이 3개를 적립하셨고요. 진무사님이 하나, 그 다음에 청무사님이 3개를 적립하셨습니다.
오.
오.
네.
그건 여기서 드리는 게 아니고 별도로 기프티콘 같은 걸 드리는 거죠?
좋은 일 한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댓글로 명절 덕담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건 가지고 갈 수 있는 거네.
덕담? 아.
네.
오.
<laughs>
방송 끝나고 뭐 의상하고 막 뒤에서 말하고 막 그런 거 어때요?
네. 아, 걱정 마세요. 다 이래도 됩니다.
지금 세무사님만, 네, 마음 단도리를 잘 하시면 돼요.
네. <laughs> 역시 가진 자는 <laughs>
<laughs>
이번엔 지리 한번 가겠습니다. 자, 이 다리의 이름은?
진.
진, 땡,
한강대교?
안!
안, 땡,
마포대교.
청 올림픽 대교,
정, 땡.
No.
정답은 원효대교입니다.
아, 그래?
원효대교.
요 건물이 배터리 같은 건물이 있는 게 맞아. 여기가 용산이어서.
배터리.
넌센스 산수 문제. 100억 원의 동그라미는 몇 개일까요?
안!
안,
10개.
아니야.
딩동댕.
어?
맞네, 맞네.
맞죠, 맞죠. 와!
네, 지금 현재 넌센스는 청무사님 하나, 그 다음에 안무사님 2개 네 맞추셨습니다. OX 이번에는 세무, 헝가리의 부가가치세는 23%다.
X X X X
안!
아!
X X.
X!
<laughs> 딩동댕.
아, 뭐야? 이거 외쳐야 되는 거야? 나만 하는 거 아니야?
진 안 하셨잖아요.
아니, 외쳐야 됩니다.
아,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외쳐야 되는 거였어요? 꼼꼼함을 바탕으로.
파주시 법원읍에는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 파주시 법원이 있다, 없다.
청 X.
청. 딩동댕.
<laughs> 가봤으니까 저는 알죠.
오, 네.
오.
<laughs>
아,
OX 청무사님 하나, 진무사님 하나, 안무사님 3개 맞췄습니다.
우와.
자, 제가 첫 번째 글자는 말씀을 드릴게요. K, 이응, 피읍, 시옷.
청!
진!
아, 청 빠르다.
<laughs>
힌트 없이 맞출 수 있겠습니다.
저도.
개인 파산.
아!
아, 딩동댕. 자, 법무. 자, 6글자입니다. 미음, 시옷, 기역, 기역, 시옷, 시옷.
청!
청.
무신고 가산세.
어!
야!
이야! 제가 꼴등입니다.
아, 아, 네.
역시 난 뭘 해도 안 돼.
아, 최고!
와!
와, 와, 대박.
와우!
초성 퀴즈. 청무사님 5개, 진무사님 하나, 안무사님 4개.
와우. 아, <laughs> I win.
아, 청무사님이 1등이네, 초성 퀴즈.
선물을 뽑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
5개죠.
네.
아, 별론데?
우와, 우주탐사 뭐라고요?
<laughs>
다음에는 황금 돈나무.
제가 갖고 싶은 거네요.
와.
이것도 되게 막 진짜 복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이건 청룡회를 맞아서 특별히 네,
아, 와.
와, 이게 다 마음에 드네요.
아니 진짜 무슨 돈나무에 막 청룡의 해에 용에, 어머, 웬일이야.
청룡인데 왜 흑룡을 줘요?
와.
너무 돼.
저는, 저도 용인형.
이게 영이야?
용인형.
허접하다. 야, 진짜 허접하다.
와, 네, 전 좋습니다. 아, 네.
필요하겠네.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용인가요?
여성분들은.
<laughs> 아니요.
소 아니에요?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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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같은데?
그러니까 저 소인 줄 알았어요.
우주선 무드등 가습기.
저거 제일, 이게 제일 좋은 거야, 솔직히.
가습기 좋은 거지? 이거구나, 이거구나. 감사합니다.
저거 너무 좋아 보인다.
솔직히 이게 가장 좋은 거야.
이거는 스타워즈에 나오는 R2 모형인 것
예.
오.
같은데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또.
오.
안무사님이 3개를 획득하셔서 1등입니다.
그럼 제가 하나를 뺏어오면 되는 건가요?
네.
이거 진짜 좋아 보이지 않아요?
설마 이걸 뺏어가진 않겠지?
<laughs> 그죠? 이거 되게 좋아 보일 것 같아.
저는 이거요.
아, 제일 비싸다고 했던 거.
네, 네. 돈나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돈나무.
초성 퀴즈 승자인 청무사님.
네, 제가 아무거나 가져오면 되죠.
네.
죄송합니다.
아, 디퓨저 좋아 보이지 않아요? 좋아 보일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제일, 저는 무거운 게 제일 좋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갑자기 초라해졌어. 아, 그 다음,
저는 진짜 근데 저 진짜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필요한 게 있어요.
보조 배터리?
네, 보조 배터리.
좋아, 좋아, 좋아.
<laughs> 표정 관리 좀 해주세요.
아, 윷놀이를 왜 한 거야, 그러면? 할 이유가 없지 않나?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지만 복을 지으시라라는 그런 덕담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을 많이 받고 복을 많이 지으십시오라는 덕담을 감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나이 순인가요, 혹시? <laughs> 네. 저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좋지만 <laughs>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든 하려면 사실 내 건강이 받쳐줘야 정말 뭐 어떤 방면의 일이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건강 제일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23년도는 사실 제 주위 분들이나 제 거래처 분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이제 경제가 너무 안 좋아졌다. 네, 그리고 너무나 잔인한 해였다라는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24년에는 23년과 다르게 정말 행복한 일만 그리고 돈을 많이 버시는 일들만 가득하시는 한 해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좋은 말이네요. 네.
네.
더불어 저희에게도 <laughs> 무한한 애정과 많은 관심과 이런 것들 주시면 24년도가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룡의 해도 저희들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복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법무사 김청산,
세무사 전형진,
노무사 안은지
셋이 모여 무사 셋이었습니다.
셋이었습니다.
셋이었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무사셋.